안녕하세요. 광주 미희TV 뉴스 김동훈입니다. 오늘은 난임 부부들에게 반가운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10월 28일 지난주 목요일이었죠. 제23차 건강보험 정책심의위원회가 열렸습니다. 이 기구는 건강보험 제도에 관련한 주요 사항을 논의, 심의하고 결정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한겨레 신문에 실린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현행 건강보험 제도로는 난임 부부가 체외수정 시술을 받을 때 신선배아 7회, 동결배아 5회, 인공수정 5회까지 건강보험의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 건정심의 결정에 따라 신선배아는 9회, 동결배아는 7회까지로 건강보험의 지원을 받을 수 있는 횟수가 늘어났습니다. 아울러 난임 시술에 대한 환자 본인 부담 증가 및 사회적 요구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만 45세 미만 여성에 대해서는 건강보험 지원 횟수에 따라 30에서 50% 차등 적용했던 본인 부담률을 30%로 일괄 하향 적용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다만 만 45세 이상 여성에 대한 난임 시술은 의학적 타당성 등을 고려해서 현행 50%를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복지부는 난임 부부의 경제적 부담 완화와 건강한 출산환경 조성에 대한 사회적 요구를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장성 확대 방안을 마련했다며 향후 정책 성과를 확인하고 현장의 의견을 지속적으로 수렴하여 보완해 나가겠다고 말했습니다. 이번 난임시술 급여 기준 개선 방안은 관련 고시 개정 및 전산 개편 등을 거쳐 시행할 예정이며 정부는 환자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최대한 준비 기간을 단축해 11월 15일 진료분부터 적용한다는 계획입니다. 말 그대로 반가운 소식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45세 이상의 여성은 가임력이 낮다는 이유로 본인 부담금을 그대로 유지시킨 점인데요. 제 생각에는 나이가 45세 이상이면 확률이 낮은 것은 맞지만 가능성이 없는 것은 아니니까 동일한 횟수와 비용 부담으로 적용해야 하고, 오히려 확률이 낮아 여러 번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본인 부담금을 더 낮춰주는 것이 그분들이 가진 불확실성에 대한 두려움을 조금이나마 보듬어주는 지혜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35세 이하 젊은 분들은 평균 3회 이내에 임신에 성공할 가능성이 70에서 80% 정도로 매우 높기 때문에 45세 이상의 여성에 비해 횟수 자체를 경험할 가능성이 줄어들어 비용이 상대적으로 덜 들어갑니다. 굳이 논문 등을 인용하지 않아도 나이가 들면 임신율이 감소하니까 젊은 분들에 비해 더 여러 번 시도할 수밖에 없어 비용이 부담될 수밖에 없다는 것이 고려되지 않은 점이 아쉬운 대목입니다. 두 번째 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본계 방송인 사유리 씨가 일본에 가서 정자를 기증받은 후 임신에 성공해 분만한 사실을 많은 사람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아예 국내 모 육아 관련 프로그램에 나와 육아 과정을 보여주고 있어서 더 이슈가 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이러한 정자 기증이 불법일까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자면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즉 합법이라는 것이죠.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제24조 배아의 생성 등에 대한 동의 제1항을 보면 배아 생성을 위해 난자 또는 정자를 채취할 때 난자 기증자, 정자 기증자, 체외수정 시술 대상자 및 해당 기증자, 시술 대상자의 배우자가 있는 경우 그 배우자의 서면 동의를 받아야 한다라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왜 시술이 불법이라고 소문이 난 걸까요? 일단 대한산부인과학회의 보조생식술 윤리 지침을 보면 체외수정 및 배아이식을 받을 수 있는 환자의 조건 중 하나로 체외수정 시술은 원칙적으로 법적인 혼인관계에서 시행되어야 한다라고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윤리 지침을 학회에서 만들었는지 궁금해지는데요. 정자나 난자를 공여해 의학의 힘을 빌어 임신을 시도하는 것을 보조생식술이라고 합니다. 보조생식술은 모자보건법에 따른 난임치료에 해당하고요. 모자보건법 제11조 2항을 보면 난임을 극복하기 위한 목적으로 보조생식술이 허용되는데 이때 난임의 정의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난임의 정의는 부부가 피임하지 아니한 상태에서 부부 간 정상적인 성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1년이 지나도 임신이 되지 아니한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난임 치료를 받을 수 있는 대상을 법적인 부부로 제한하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됩니다. 결국 의사들 입장에서는 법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범죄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함부로 시술할 수 없게 돼버린 상황인 것입니다. 또한 난임병원은 여러 법으로 감시를 받고 있는데요. 아까 소개해드린 생명윤리 및 안전에 관한 법률 이야기를 하나 해드릴까 합니다. 쉽게 말해 정자나 난자를 기증하는 또는 받는 사람이 배우자가 있으면 동의서를 받아야 한다는 것인데요. 한 사례로 젊은 미혼의 남성이 정액검사를 하러 왔다가 정액 기증을 하고 갔는데요. 나중에 공무원이 찾아와 관련 서류를 보더니 이 남성이 미혼인지를 증명할 주민등록 등본이 없다고 행정처분 영업정지 2주 처분을 내리고 처분을 유예한 대신 과태료 500만 원 이상을 부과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싫으면 이제 행정심판을 하라고 했지만 사실 병원 입장에서는 매년 찾아와 실사하는 공무원에게 대항할 방법이 없어 그냥 과태료를 냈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난자 공여를 통해 시험관아기 시술을 했는데 돈이 오가는 정황이 경찰에 알려져 병원을 압수수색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혹시 원장인 의사가 매매를 중개한 것 아니냐라는 의심까지 받으면서 경찰서에 간 선생님들도 있었다고 하니까 의사들 입장에서는 안 하는 것이 차라리 나은 상황이 되어버린 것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극히 드문 경우이긴 하지만 너무 권위주의적 행정과 경찰력 행사가 의료행위 자체를 위축시켜버린 것 같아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물론 공무원들의 입장에서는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하는 것이지만 의료인들에게는 상당한 부담이 되는 애매한 법 적용으로 생각될 수가 있어서 방어운전하듯 되어버린 상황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주변에 보면 비폐쇄성 무정자증으로 아예 정자를 만들지 못하는 남성의 경우 형제가 있으면 기증을 받을 가능성이라도 있지만 그렇지 못한 경우는 부부가 임신할 수 있는 길 자체가 봉쇄되어 버려 극심한 고통 속에 사는 분들이 드물지 않게 있습니다. 하루빨리 법을 잘 정비해서 피해받는 분들이 보험받을 수 있는 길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른 나라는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6월 29일 모든 여성에게 체외 수정을 허용하는 내용을 골자로 한 생명윤리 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여기서 모든 여성이란 말이 중요한데요. 이는 이성 커플이 아니라도 가능하다는 말이며 동성 커플이나 결혼하지 않은 경우에도 무상으로 체외 수정을 통해 임신 시도가 가능하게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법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세계 11개 국가가 있다고 합니다. 미국 역시 대부분의 주에서 비혼 출산을 규제하지 않고 있고 난자와 정자의 매매마저 불법이 아니라 합법입니다. 영국은 23세에서 39세 비혼 여성만 시술받을 수 있어서 나이 제한이 있는 것을 제외하고는 미국과 비슷하고요. 덴마크는 의료보험 지원하에 40세까지 국내 거주하는 내 외국인 모든 여성에게 체외수정 시술을 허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현재 종교적인 정파적인 여러 이견으로 인해 결론이 나지 않은 상태입니다. 모쪼록 동시대의 보편적 가치관에 부합하는 결과가 도출되길 바랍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